두려워하는 게 좋을 거야.
잡혀간다고? 예, 뭘 잡혀가. 서로 사랑하면 상관없어요. 뭘 잡혀가요. 열일곱 살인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야, 뭘 열두 살도 아니고 열세 살도 아니고 열일곱 살이면 다 컸지. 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리가, 솔직히 말해서 네가 아직 어려서 잘 모르겠지만 회장 같은 사람이랑 결혼해야 돼. 니 뭐 사랑이고 막 이런 거 말고 회장같이 이제 그냥 어? 씨발. 야, 저런 사람이랑 결혼해야 돼. 응? 저런 사람이랑. 저 봐봐, 말도 존나 잘 듣고 씨발 돈도 많아. 어? 그리고 뭐 운동 막 열심히 해 막, 어? 그리고 소문났어. 쓰리 언플러그라고. 어? 난리나 그냥. 너 저런 사람이랑 결혼해야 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네가 아직 어려서 잘 모르겠지만. 사랑을 돈으로 살 수 없다는 건 다 옛날 얘기라고? 아니야, 진짜 돈으로 살 수 없긴 해. 하... 적어도 나는 지금 나를 돈으로 산 사람은 없어. 누군가 나를 돈으로 사줬으면 좋겠어. 가능한가 한번 알아보게. 누구 저 돈으로 사주실 분 없나요? 제, 제 사랑을? 나 가능한가 보게. 나는 지금 내가 되게 궁금해. 아, 사랑을 돈으로 살 수 있나? 누가 저 좀 사주세요. 저 궁금한데. 야, 야, 큐 찍어야지. 아, 그렇지. 이 새끼 찍어버려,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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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하는 거야?
퍼스트 블러드.
조심해.
아, 잠깐만. 아, 이 새끼 큐각 존나 잡아. 아, 씨발. 개새끼야, 넌 뒤졌어. 때려! 빼, 빼, 빼! 석현이 얼마냐고? 아, 미쁨아, 왜 그런 말해? 너 나한테 관심 없잖아. 왜 그런 말해? 관심 없으면서. 괜히 사람 마음만 존나 흔들어 놓잖아, 어? 너 흔들기만 하잖아.
어둠은 모든 것을 밝.
남자를 함부로 흔들면 안 돼! 이거 이렙 찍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해 정.
아, 저 친구 포션 존나 많이 나오네. <laughs> 진짜. 천천히 해, 천천히. 미니언 유리할 때 싸워라. 내가 아까 말했지. 미니언 유리할 때, 뭐 비전이나 그래 빠졌을 때 싸우는 게 최상이니까.
밑붐이 만인의 여인이라고? 아닌데? 내 여인인데? 누구 맘대로 만인의 여인이냐? 네가 못 가지니까 만인의 연인이냐? 내 건데? 개새끼야?
학살 중입니다.
어둠은 날개를
사, 삼 렙도 찍었고 슬슬 들어갈 수 있는 각이 만들어지고 있어. 어, 야, 잠깐만.
조심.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너, 야, 너 약간, 야, 내가 급당한 거보다 네가 더 이상한데? 어?
두려워하게 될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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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적을
뭐야, 얘, 뭐야, 얘네 뭐야?
저들이 전화를
적을 처치
어, 아, 뭔데? 어, 야, 뭐야, 아, 야, 짜, 아, 랄랄랄랄랄랄랄라, 잠깐만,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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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지마, 미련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이때를 한번 떠? 이때를 떠? 새끼가 진짜. 야, 이거 밀고 빠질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탈론, 탈론 오지마. 오면 벽으로 넘어오면 벽으로 밀 거야.
어둠은 모든 것을 발가벗기지.
탈론 벽 넘어올 거 다 알아. 아이고, 한 번 더 밀고 가야 되는데? 베인은 쫄지 않고 평타를 막 때리면 돼, 진짜로. 아, 이거 방금, 아, 씨.
무고한 자들의 비명
아, 몰락 갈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거 인피 가야 되는데. 아, 인피 가야겠다, 이거 오늘은 진짜. 너무 약 파는 것 같아. 자꾸 내가 인피 가야지. 방금 무슨 일이 벌어진 거냐고요? 모르겠어요. 일단, 어, 이즈리얼이 알리스타한테 Q 쏠라고 각을 막 잡다가 나한테 존나 맞았어. 그리고 일단 이즈리얼의 목표는 이뤘어. 이즈리얼이 알리스타 잡긴 했거든요. 그리고 나한테 죽었는데, 블리츠가 이제 이- 그 무리한 이즈리얼을 도우려고 펀치를 때리고 그랩을 성공하긴 했는데, 내가 죽을 피가 아니어가지고, 음, 어, 죽어, 죽었어. 블리츠도. 뭐 그런 거죠, 뭐. 예. 이즈리얼 무리해가지고, 블리, 그, 알리 한번 따겠다고.
그들을 두려워하는 게 좋아.
알리가 잘한 거지, 뭐. 아, 예. 그치. 석베인이라고 하지 말고 캬베인이라고 해줄래? 석베인이 뭐냐? 이상, 약간 이상한데, 석베인? 그래, 석베인 하자, 그래.
어둠은 날개를
어, 반피 나이스.
아, 근데 캬, 나는 이름 진짜 잘못 지은 것 같아. 아. 그냥 처음부터 이석현으로 활동했으면 이름으로 불려가지고 괜찮았을 텐데. 아, 이거 어디 가가지고 이거 씨. 그니까 어디 가가지고 막 그 어떤 사람이 나한테 와가지고 막 만약에 내 팬이야. 밖에 누군가 나 알아봤어 만약에. 그럼 와가지고 혹시 이석현 씨 맞으세요? 라고 물어보면은 아, 네 맞아요 라고 대답을 할 텐데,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혹시 캬하님 맞으세요? 이러면은 아, 존나 쪽팔려. 씨발 아니라고 할거 아니라고 하고 싶어요. 아, 아니었으면 좋겠어. 내가 내가 캬하가 아니었으면 좋겠어.
모든
씨발. 아, 잘못 지었어요. 아, 뭘 봐 새끼야. 뒤질라고 진짜. 오케이, 봐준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탈진 빠졌어. 별로 안 때렸는데. 야, 잠깐만. 먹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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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지마. 야, 이거 들어가는 거야. 야, 먹지마 먹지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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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친 새끼. 이러면은 당연히 케인 오지. 먹고 빠지는 거야? 아, 나 진짜 이런 미친 새끼 다 보겠네. 아, 아쉽다. 반응 속도가 약간 아쉬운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반응 속도가 약간 아띠운 친구야. 내가 너 죽이고 죽는다. 내가 말했, 나 분명 말했어. 내가 너 죽이고 죽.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아, 죽이고 죽었어야 되는데.
어둠은
알리야, 너, 너 지금 마음이 심란, 아, 아, 미안할 필요 없어. 심란한 거 알고 있어. 충분히 이해해. 네가 이제 내일 모레 입대니까 게임에 집중 안 되는 게 당연해. 어? 당연히 이해하고, 어? 그리고 채팅창, 아, 그래. 자, 괜찮아. 반응도 느릴 수도 있지. 충분히 이해해. 괜찮아. 천천히 해.
전장의 지배자.
편하게 마음 갖고 해. 내가 캐리할 테니까. 어차피 이겨봤자 소용도 없겠지만.
어둠은 날 두려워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
전장의 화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짜오가 왜 이렇게 잘하지? 짜오 잘한다.
제압되었습니다.
갖다 꼬라박는 갱 하는 것 같은데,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빠른 죽음.
군대 가는 친구는 십 데스도 이해해달라고? 알았어. 아이씨.
어둠은 날개를 타고
그냥 아무 때나 걸어도 돼, 그냥. 아니면 그냥 내가 먼저 걸 테니까 그거 그냥, 여-, 그냥 연계해, 그냥.
조심해.
확실히, 베인은, 이게 인피 갔을 때가 존나 세긴 한 것 같아.
라라라라라. 마우스 정확도 향상은 키고 해야 돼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마우스 정확도 향상은 키고 해야 돼요. 그래야 정확한 kiting 가능합니다.
모든 것을
<clears throat> 안 키면 미끄러져 막. 마우스 정확도 향상 키면은 안 미끄러져. 마우스 정확도 향상 안 키면은 마우스가 막 미끄러지더라고요. 막 쭈르르. 봐봐. 내가 와드를 이렇게 올릴 거야. 마우스 봐봐. 봐봐. 딱 올리면 올라가잖아. 딱 올라가. 근데 그 마우스 정확도 향상 키면은 미끄러져. 이렇게 쭉. 쭉. 어? 예측을 해야 된단 말이야. 마우스를. 미끄러져 약간.
흑마법 냄새가 나.
그래서 정확도 향상 키는 게 저는 좋아요. 개인적으로. 난 안 키면 못하겠어. 그런 게 있어? 있어요. 예, 있어요. 오른 발음 향상 필요할 뜻이라고요? 오늘은 발음을 약간 굴리면서 할 거예요. 걱정 마세요. 컨셉이니까. 약간 굴리면서 할게요. 야수원디도 괜찮은 것 같다고요? 음, 음, 열심히 하세요. 음, 열심히 하세요.
적을 처치.
할 말이 없네요. 아리링님이, 어, 뇌를 알 수가 없네요. 뇌 구조를 알 수가 없어요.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음, 알리스타님 빨리 걸어주세요. 저는 지금 싸우고 싶어서 미친 새끼니까 빨리 걸어주세요. 빨리 걸어주세요. 더블유큐 갖다 박아주세요. 바, 빨리, 빨리, 빨리. 제라스 서포 좋죠.
두려워하게 될
뭘 꼬라봐. 도망가주세요. 세대 때렸으니까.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
나 인피 나왔으니까 아무 때나 걸어도 돼. 나이스! 어! 빨리, 빨리 점수 올려야 돼, 이거. 씨. 존나 개질게 많은데, 진짜. 이거 너무 쉽잖아, 이거. 어, 왜 라이즈만 하면 지지, 근데?
포탑을
이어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원래 진짜 부실은 실력이 차이가 너무 심해요. 부실을 잘하는 사람들은 진짜 잘하거든요. 이게 부실골인가 싶을 정도로 잘해. 근데 부실골에서 못하는 사람들은 진짜 이게 부실골이구나 싶을 정도로 못해요.
악은 어디든
아, 진짜로 부실골을 잘하는 사람들은 와, 이게 부실골이 맞나 싶어. 진짜 어제 몇 명, 몇 명 걸렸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즈블리츠 같은 사람들은 부실골이 맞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을 것.
부실에 부캐들 많다고? 그런 것 같아. 가끔씩 보면 부캐도 있고 막 친구 아이디 해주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냥 친구 아이디만 해주는 경우도 있고 그래가지고 가끔 보면은 한 부실인데 플레이 실력자가 막 있더라고 가끔씩.
어디
오케이 오케이. 어우 야, 잘하는데 이런 기회 노리는 거 좋아. 와, 오, 맞추고 망원렌즈. 미친 새끼 도발하는 거야? 혹시 도발하는 거야? 단판 예약 없어요. 단판 예약 없는데요. 누구랑, 누구랑 하지?
흑마법 냄새가 난다.
왜 한 대 맞으면 자꾸 비전 타버리네 그냥. 아, 애들이 좀 와줬으면 좋겠다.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관심을 줬으면 좋겠어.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탈론이 왼쪽으로 빠질 걸 난 알고 있었지. 할 사람 없으면은 고원님 초대드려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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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언제 맞고 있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야, 이거 케인 벽에 있을 때 밀면 그냥 꺼내가지고 벽에 밀어진다?
도저히 막을
알고 있었어요 님들? 나 몰랐네. 이거 카운터인데 이거? 나, 나 몰랐어 이거. 벽에 있을 때 그냥 밀면 꺼내서 밀어지는구나 벽에다가. 박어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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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대충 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대충 하게 돼 게임이. 애들 너무 못하잖아. 빨리 티어 좀 올려야겠다. 이게 한 골드까지 올라가면 게임이 좀 재밌거든요 애들이. 근데 여기는 진짜 애들 못한다.
무고한 자들의 비명
아니, 우리 회장님 요즘에 너무 외로워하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또 회장님 너무 외로워해. 지금 막, 아, 막 별의 별걸 다 하겠다 그래. 아, 지금 막 여자가 없어가지고 여자 막 만나고 싶다 그러고 막 요즘에 막 씨 할 거 없다고 막 바, 나 방송할까 석현아, 아, 나 유튜브나 할까, 아, 뭔가 하고 싶다, 할 게 없다, 아, 여자 만나고 싶다, 막 뭐, 뭔가 계속 하고 싶어해. 여자를 만나든 막 일을 하든. 뭐야 얘는 뭐지 씨발? 레드 배달인가? 안타까워서. 아, 아니 뭔가 이상하지가 않아. 탈론이 방금 나한테 레드를 배달해준 게 되게 자연스러웠어요. 그냥 여기서 항상 일어나는 일 중에 하나인 것 같아. 야야야, 대, 대신 맞아줘. 그래. 뭐해? 이상하지 않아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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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지 않아요. 이상하지 않아요. 이 모든 상황이 이상하지 않아요. 당연해. 당연해요. 이상해요 이게 여러분들? 익숙하잖아. 님들 맨날 겪는 거잖아 랭겜에서. 이상하지 않아요. 그냥 당연해요 그냥. 아린이 너무 어리다고요? 야, 씨발 또 저 와중에 또 또 또 또 또 또 아, 또, 어? 편식하는 거 봐라 또. 아유 씨발. 야, 만나주면 고마운 줄 알지 새끼가. 씨발 나이 또 가리고 있다. 저러니까 여자가 없지 개새끼 저거 회장 저거. 아유 고르고 있다 고르고 있다 씨발. 어 급하면서. 아유
그 마법 냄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해 뭐해 뭐해. 철컹 안 당한다고. 요즘에는 이게 사랑하면 괜찮다니까? 내 말 믿어. 내 말 믿고 한번 만나봐. 내 말 믿고 한번 만나보고. 그 아리릭은 나한테 반만 주라.
어디
어. 하여튼 야, 내 말 믿고 한번 만나봐. 요즘은 괜찮다니까. 요즘은 사랑하면은 나이 상관없어요. 진짜 어린 것도 다 고등학생인데 뭐 어때? 저 알 거 다 아는 앤데.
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
어? 안 그냐? 삼 년 동안 동생으로 잘해주다가 이십 대일 때 만나라고? 야, 너 꿈이 크다. 되게 너무 길게 짜는 거 아니야, 플랜을? 어? 너무 길게 짜는 거 아니야? 어? 여친 이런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삼 년 동안 팬으로 지내다가 이 씨발 턱쑥 그냥 물어버려. 이런, 나한테 이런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길게 보는 거 아니야, 여친아? 여친아, 혹시 나한테도 길게 보고 있니? 아, 씨. 되게, 되게 계획이 좋, 좋네.
야, 아, 회장님, 쉣, 회장님, 어? 한번, 큐피트나 한번 해줄까? 방송에서? 이, 그, 좀 이따가. 좀 게임하다가, 게임 끝낼 쯤에 회장님 큐피트나 한번 해줄까? 아, 진짜 너무. 회장님, 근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적을 처치.
아, 애새끼들 왜 이렇게 신출귀몰해? 이런 씨발거. 나 며칠 전에 씨지브이 앞에 스타벅스에서 밑붐이 봤는데 진짜 개 예쁘다고?
학살 중
밑붐이가 얼굴을 공개한 적이 없는데 어떻게 알아봤어? 혹시 이러고 있어? 씨지브이 앞에 스타벅스에서 들고 있어? 어, 주문 몰라 하실 거예요. 어, 저는 일단 아메리카노 두 잔 하고요. 어, 요거 케이크, 쇼콜라 케이크 하나 주세요. 어, 그리고 저는 밑붐이에요. 이랬어? <laughs> 혹시? 그래가지고, 어! 어, 밑붐이네? 아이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존나 예쁘네. 이렇게 한 거야? 이거야?
어둠의 날개를 타고
어? <laughs> 그렇게 해서 알아본 거야? 어떻게 알았대, 얼굴을? 아니, 한 번도 공개한 적 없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알리스타가 진짜 잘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너 칭찬받았다. 야, 멋있다. 트리장수 멋있다. 칭찬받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 미드 왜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지금 갈게, 나 지금 갈게. 갈게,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궁이 없거든?
전장의 지배자
봐봐. 이렇게 하면 넘어온다, 여기로. 어, 잠깐만. 잘못 밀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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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언 밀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이렐리아가 나한테 Q 쏘는 게 너무나 당연한 거라 Q로 넘어오게 만든 다음에 벽으로 밀고 이렐리아 세대 때려 한 다음에 은신 구르게 한 다음에 이즈리얼 잡은 다음에 케인 kiting 하려고 그랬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아 회장님 그따위로 살지 마세요. 아셨어요? 알겠어요? 회장님 그따위로 살지 마시라고요. 레드 먹고 bottom 밀어야지.
<laughs> 회장님, 한번 내가 큐피트 한번 해줘? 그러면 우리 회장님 얼굴 공개해야 되는데 할 수 있어? 어? 내가 회장님 얼굴하고 팔뚝하고 몸 이거 상반신 샷 공개하잖아? 어? 그러면은 내가 회장님 원하는 여자 내가 방송에서 큐피트 해준다. 내가 해준다, 내가. 뭐야, 너 왜 나 따라다녀, 근데 나 혼자 bottom 밀 건데. 완전 캬빡이구만, 이거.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트리플 킬.
아니, 우리 팀 뭐야. 아이, 뭐야, 이게! 실수하고 끝나잖아. 아, 내가 실수하고 나서 끝나면 어떡해. 멋있는 장면에서 끝나야 되는데. 아니, 근데, 회장님, 아, 괜찮지 않아? 회장님, 얼굴 한번 공개하면은, 그냥, 여자 줄을 서는 거야. 어? 여자들 이렇게 줄 서가지고 회장님 그냥, 이제, 씨, 이제, 어? 어? 그냥 바로, 어? 이만, 이만 넣었나? 딜 별로 안 넣었다. 탈론 니엄만, 뭐, 왜, 뭐, 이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야, 이 또라이 새끼네, 이거? 어이씨. 어이, 미친 새끼 깜짝 놀랐네, 씨.